IBF 슈퍼미들급 챔피언전 챔피언을 도발하는 도전자, 이에 질세라 응수하는 챔피언. 하지만 그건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굴욕적인 다운을 당하는 챔피언. 오늘은 두 복싱 천재 로이 존스 주니어 그리고 제임스 토니의 경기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먼저 소개해드릴 선수는 제임스 토니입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보다 1년 일찍 1988년 데뷔한 토니는 1990년 리카르도 브라이언트를 이기고 IBC 미들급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91년에는 마이클 런을 KO시키며 그의 첫 메이저 타이틀 IBF 미들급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그는 미들급 타이틀 5번 방어전을 성공하고 1993년에는 또 다른 실력자 아이란 바클리를 일방적으로 두들긴 끝에 경기 포기시키며 슈퍼미들급 타이틀마저 획득합니다. 제임스 토니 유연한 허리와 강한 펀치 파워, 복싱 재능이란 것은 이런 것이다를 온몸으로 표현하는 뛰어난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그 슈퍼미들급 타이틀 네 번째 방어전 상대로 당대 또 다른 최고의 실력자 로이 존스 주니어를 맞이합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두말하면 입 아픈 선수죠. 제임스 토니보다 1년 늦게 1989년 데뷔한 로이 존스 주니어는 제임스 토니와 마찬가지로 복싱 재능을 그저 온몸으로 내뿜어내는 선수였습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는 제임스 토니가 마이클 런을 이기고 미들급 타이틀을 얻은 지 2년 뒤인 1993년 버나드 홉킨스를 판정으로 이기고 토니가 공석으로 비워둔 IBF 미들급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그는 미들급에서 토마스 테이트를 단 2라운드에 KO시키며 미들급 1차 방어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는 한 체급을 올려 당시 슈퍼미들급 챔피언 제임스 토니에게 도전합니다. 미들급을 대표하는 두 천재 복서가 IBF 슈퍼미들급 타이틀을 두고 싸웁니다. 검은색이 토니, 하얀색이 로이 존스 주니어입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레프트 날카롭습니다. 다시 레프트, 하지만 토니 이런 거 쉽게 허용 안 합니다. 바디 레프트 강하게 집어넣습니다. 와, 어퍼컷, 다시 어퍼컷. 로이 존스 주니어 1라운드부터 터프하게 몰아갑니다. 스트레이트, 레프트, 잽 주고요. 와, 로이 존스 주니어 마치 춤추듯 토니의 주위를 맴돌고 있습니다. 네, 토니도 공격을 전개합니다. 클린치하고요. 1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존스의 원투 날카로웠습니다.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제임스 토니 각 잡고 몰아칩니다. 와, 하지만 들어가다 오히려 존스의 카운터에 걸렸습니다. 여기서 스트레이트. 1라운드 10초 정도 남았습니다. 와, 존스의 더블 레프트. 아, 이게 뭐죠? 아, 주심 10초 예비종을 끝나는 종으로 착각했습니다.
10-second clap, which was really just a 10-second warning.
네, 지금 끝납니다. 2라운드. 와, 존스 레프트 그리고 어퍼, 다시 레프트. 정말 빠릅니다. 여기서 뛰어들어가면서 레프트, 같은 손으로 어퍼, 레프트, 그리고 스트레이트 레프트. 아, 제임스 토니 이렇게 밀리고만 있을 선수가 아닌데 말이죠. 그렇죠, 들어갑니다. 와, 하지만 존스 빠지면서 때릴 거 다 때립니다. 제임스 토니, 그렇죠, 이렇게 압박해야 합니다. 하지만 토니가 로이 존스의 스피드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와, 존스의 원투 다시 한번 적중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제임스 토니 잽. 와, 토니 특유의 카운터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이렇게 나와야죠, 제임스 토니. 토니 들어가면서 훅. 하지만 존스 디펜스합니다. 2라운드. 우와, 존스의 훅 어퍼컷 그리고 훅. 아, 이거는 무슨 게임하듯 펀치를 날리는 로이 존스 주니어. 여기서 스트레이트, 훅, 어퍼컷, 라이트. 아, 이거는 너무 쉽게 복싱을 합니다. 경기 3라운드입니다. 토니 몰아칩니다. 하지만 존스 때릴 거 다 때립니다. 존스 잽 날카롭습니다.
Thinks he knows what he has to do, and that's
아, 링줄 잡고 여유 부리는 로이 존스 주니어. 로이 존스 주니어. 네, showboating 보여줍니다. 아, 제임스 토니. 아, 제임스 토니. 이거 좀 무리한 행동이었습니다. 다운입니다. 제임스 토니의 답답함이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여기서 로이 존스가 먼저 도발합니다. 그걸 또 토니는 못 참고 받아치지만 이건 무리였습니다. 레프트 훅에 다운 당합니다. 굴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와, 원투 어퍼 그리고 스트레이트. 원투 들어가고 어퍼컷 살짝 빠졌다가 스트레이트까지. 로이 존스 주니어 여유롭습니다. 제임스 토니가 이렇게 당할 선수가 아닌데 말이죠. 3라운드 2분. 아, 얽히는 두 선수. 3라운드 중반을 지나갑니다. 존스의 원투 돌려놓고 훅. 아, 토니 또 도발합니다.
Quicker and his confidence dangerous though against Toney.
존스의 훅 어퍼. 와, 이번에 토니의 카운터 좋았습니다. 여기서 shoulder roll로 받고 스트레이트. 그렇죠. 토니 이런 공격해야죠. 토니 들어갑니다. 하지만 존스 들어가는 토니에게 오히려 카운터를 적중시킵니다. 여기서 툭. 4라운드. 아, 존스의 더블 레프트 토니 잘 피했습니다. 와, 이번엔 토니의 카운터. 아, 이번에 원투. 로이 존스 주니어 위험했습니다. 이거 카운터 들어갈 뻔했고요. 그리고 원투까지. 이번엔 존스가 위험했습니다. 5라운드. 아, 어퍼컷. 아, 그리고 원투 어퍼컷. 충격 있습니다, 토니.
And here's where he's, or you just keep falling
아, 로이 존스 주니어 링 전체를 쓸고 다닙니다. 토니 경기 안 풀립니다. 와, 이번에 토니의 카운터 위협적이었습니다. 여기서 쓱 피하고 카운터. 하지만 존스의 레프트도 맞았습니다. 5라운드. 와, 토니. 와, 제임스 토니 이번에도 좋은 공격. 여기서 스트레이트. 그리고 쓱 피하고 잽까지. 로이 존스 주니어 이거 잘못 걸리면 경기 끝날 수도 있습니다. 원투. 와, 토니의 카운터 좋았습니다. 제임스 토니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쓱 스트레이트 레프트까지. 6라운드 제임스 토니 압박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경기 주도해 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로이 존스 주니어 빠지면서 때릴 건 다 때립니다.
으아, 로이 존스 주니어의 저 엄청난 스피드. 토니 입장으로는 어지러울 듯 보입니다. 훅 주고, 네, 양훅 거침없이 들어갑니다. 아, 페인트 주고 훅 그대로 돌아갑니다. 빠릅니다. 여기서 feinting 주고 속았죠, 토니. 그리고 어느새 뒤로 돌아가 있습니다. 7라운드 잽잽 2 원투 어퍼컷. 아, 공격이 너무 빠릅니다. 토니의 위협적인 훅 빗나가고요. 와, 이게 도대체 몇 번이나 펀치가 들어가는 거죠? 와, 놀랍습니다. 방금 저 두 펀치는 기관총 같았습니다. 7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토니의 훅이 들어갔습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방금 위험했습니다. 라운드 끝나고요. 여기서 이거 한 방 걸렸습니다. 위험했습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와, 토니의 카운터 훅. 이번에도 제임스 토니 좋았습니다. 8라운드 중반 지나갑니다. 네, 존스의 면도날 같은 카운터 훅입니다. 여기서 툭, 툭, 어퍼까지. 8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로이 존스 주니어의 카운터 레프트. 어떻게 저기서 레프트가 절묘하게 나올까요? 대단합니다. 8라운드 10초 정도 남았습니다. 아, 주심. 아, 이거 설마 또 착각한 건가요? 아, 원래 베테랑 주심인데 오늘 왜 저러죠? 진짜 라운드 끝납니다. 9라운드 존스의 단발 레프트, 다시 레프트. 아, 빠릅니다. 이번엔 들어오는 거 카운터. 따, 위험했습니다, 토니. 나 이번엔 귀여워 보이는 훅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아프겠죠. 제임스 토니 좀처럼 로이 존스의 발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제임스 토니가 그렇게 만만한 선수가 아닌데 말이죠. 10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존스 오히려 원투를 적중시킵니다. 11라운드. 와, 이번에도 단발 레프트 좋았습니다. 제임스 토니가 좀처럼 경기를 풀어나가지 못합니다. 와, 오히려 카운터 훅을 맞는 제임스 토니. 이번엔 로이 존스 주니어가 코너에 몰아놓고, 아, 훅. 제임스 토니도 답답할 겁니다. 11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레프트가 몇 방이 들어가는 건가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아, 정말 빠릅니다. 제임스 토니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밀릴 줄 상상을 못했을 겁니다. 네, 정말 클래스 차이란 이런 것이다를 보여줍니다. 12라운드 끝나갑니다. 아, 단발 레프트까지. 제임스 토니 오늘 임자 만났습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일방적인 경기 운영이었습니다. 토니가 존스의 스피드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네, 이렇게 끝까지 경기 끝나고요. 로이 존스 주니어가 만장일치 판정으로 승리합니다. 그렇게 슈퍼미들급을 접수한 로이 존스 주니어는 그 이후 몬텔 그리핀을 이기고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등극, 심지어 존 루이즈를 판정으로 이기고 헤비급 챔피언까지 등극하는 엄청난 기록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는 2018년 은퇴를 발표합니다. 제임스 토니는 로이 존스 주니어와의 경기 이후 불안정한 커리어를 보냅니다. 체중 관리에 문제가 많았던 그는 미들급이 아닌 라이트 헤비급 크루저급에서 활동합니다. 1995년에는 프레디 델가도란 상대를 KO시키며 메이저 타이틀은 아닌 WBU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을 획득하기도 하고요. 2001년에는 사울 몬타나란 선수를 KO시키며 IBA 슈퍼크루저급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심지어 2005년에는 존 루이즈를 상대로 WBA 헤비급 타이틀 도전에 판정으로 이기기도 하지만 경기가 끝난 후 하는 약물 테스트에 실패해 타이틀이 박탈됩니다. 그리고 그는 2017년 마지막 경기를 끝으로 은퇴를 발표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